안녕하세요. 썰디저트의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스물일곱 살, 결혼한 지 일 년 차이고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결혼 일 년 차면 신혼이다. 아직 아이도 없으니 깨가 쏟아지겠다 하시겠지만 저희는 다른 신혼부부들과는 다르게 한 집에 있지만 각자 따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스터디 모임에서 처음 만나 연애를 시작했고 나이는 여덟 살 차이나 났지만 서로 마음이 잘 맞고 주변 사람에게 배려심 깊은 모습들을 보고 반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남편 쪽에 편한 곳으로 신혼집을 구하다 보니 저는 완전 타지에 혼자 동떨어져 아는 사람 하나 없이 지내게 되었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라는 그거 하나만으로 버티려고 했습니다. 결혼하고 조금 지나 혼인서류에 도장을 찍었는데 남편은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본인의 성격이 나온 거죠. 본인이 화가 나면 생각이라는 걸 거치지 않고 바로 내뱉거나 저를 비하하는 욕설, 저에 대한 깎아내리는 말들을 합니다. 한번 화가 나면 쉽게 풀리는 성격도 아니라 한동안은 매사 짜증 섞인 투의 말들을 들어야 했어요. 그리고 남의 말은 절대 듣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의 말이 곧 정답이라고 합니다. 본인 말에 반박을 하거나 제가 틀린 부분을 바로잡아주기라도 하면 언성을 높이기 일쑤입니다. 참다 못해 제가 남편에게 난 연고도 없는 곳에 당신만 보고 여기 와 있는데 나한테 어떻게 그렇게 모질게 말할 수 있냐 고 말했더니 남편은 뭘 또 나밖에 없냐? 말 좀 그렇게 하지 마. 라고 하면서 제 말을 듣지도 않더라고요. 싸울 때마다 싸해지는 분위기가 싫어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화해를 먼저 해보려고 해도 돌아오는 답은 너가 그렇게 저자세로 나오는 거 진짜 매력 없다. 라는 말을 하며 제가 의도한 바하고는 전혀 다른 대답만 돌아옵니다. 그래서 제가 못 참고 같이 화를 내면 제 말을 딱 끊으면서 아 됐어. 너랑 말하기 싫다. 이래놓고 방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고 나면 뭐 거의 일주일은 저랑 거의 말도 섞지 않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집에서 투명인간으로 살아요. 어느 날은 남편과 싸우고 말 한마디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제가 감기가 걸려 열이 펄펄 끓었는데 집에 약을 찾아보니 약이 없더라고요. 몸이 너무 아파 택시 불러 나갈 힘도 없어서 그래도 남편밖에 없으니 약 좀 사다 줄 수 없냐고 부탁했더니 약이 아니라 차키를 주더라고요. 알아서 갔다 오라면서. 정말 서러웠습니다. 주변에 친구라도 있었으면 친구한테라도 부탁했을 텐데. 친구도 없고 정말 한참을 울었던 것 같네요.
그날 이후로 정말 이 사람에게 정이란 정은 다 떨어졌고 제 자존감도 바닥까지 떨어졌어요. 제가 왜 이런 사람 취급도 못 받으면서 살아야 하는지. 이혼 서류만 달랑 집에 놓고 그냥 떠나려다가 그래도 정리는 깔끔하게 하는 게 저한테도 뒤탈이 없을 것 같아서 이번 주말에 이혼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용기를 가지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낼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이제는 무시당하지 않고 사람답게 저만을 위해 살고 싶어요.